네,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이게 끝이야?
손병호, 손병호, 손, 손, 손병호.
오케이.
네, 지금부터 할게요.
시끄러워.
네.
네, 탈색해본 사람 잡아.
네?
어이가 없네.
본 사람?
탈색.
언니도 했어요.
언니도 했었잖아요, 오렌지.
좋아요. 네.
이래서 입을 함부로 놀리면 안 돼. 여기서 그러네.
다 접었잖아. 결국엔 뭐야?
아, 이런.
저도 레드 했으니까.
한 번씩 해주는 거야, 원래 이렇게.
그래. 이름에 치읓 들어가세요.
나 죄요정이야.
<laughs>
안 돼, 안 돼, 안 돼.
자, 미미.
머리 묶은 사람 접어.
묶여있어, 묶여있어, 묶여있어.
탈락, 탈락. 탈락.
미니, 미니.
앞머리 있는 사람 접어.
와, 언니. <laughs> 오늘 날이네요.
하나 남았다, 하나. 언니, 언니라 그래.
어떡해, 언니.
아예 한 바퀴 더 돌아야지.
그래, 한 바퀴 더 돌자.
네.
귀걸이 안 한 사람 접어.
아니, 효정 언니 타야지.
효정 언니인데?
아, 미안, 미안, 미안.
귀걸이 했어.
<laughs> 취소, 취소, 취소해주겠어.
효정이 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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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취소.
나야.
언니예요.
아, 알겠어.
니 두 개 접어.
네?
니 순서도 아닌데.
아, 그래요, 그래요. 제가 두 개 접을게요. 제가 두 개 접을게요.
다음에 언니 결국.
네, 어차피 다음 언니예요.
그래, 그래, 그래. 가자, 가자.
나야?
응.
안경 쓴 사람 접어.
오.
와, 저를 저격했단 말이죠?
바삭바삭 슈커.
오케이.
어떡하지?
왜 언니 두 번 연속으로 해요, 근데?
아니, 이거는 얘가 순서를 침입했잖아. 두 번 침입죄.
아.
침입이래.
<laughs> 침입죄.
알겠어요.
오케이.
자기 옷에 <laughs> 자신의 옷에 핑크색 들어간 사람 좀.
응?
어? 핑크색!
자, 그래서 벌칙은 손목 맞기. 아, 비니야, 그래도 언니 살려주자.
안 돼! 안 돼! 나 오래 살려고.
나 이렇게 위협하는 기장 처음이야. <laughs> 진짜 무서워.
나 오래 살고 싶어.
야, 비니가 진짜 조용히.
자, 맞아야지.
아니요, 언니가 위치가 너무 딱 맞다.
머리 뭔가 쓰다듬는데 알지?
근데, 아,
쓰다듬다가 팍!
근데 언니 알지?
맞을 것 같아.
이마보다 뒤통수가 덜 아파요.
덜 아파?
응.
안 돼.
손목?
응. 우리 딱 제가 사이좋게 한 대씩 때리자.
이 가늘다란 손목을 때리고 싶어?
네.
반지를 뺄게요.
아, 그러면 제가 에피타이저로.
반지 예쁘네?
이쁘지?
응.
아, 약했다.
아우!
언니 힘 빼요.
아유, 왜.
이게 힘 주면 여기 근육이 올라와서 울퉁불퉁해지잖아.
근데 알죠? 밑면이 진짜 아파요.
와우.
에이, 두 대까지만 잘 돼. 첫 대는 못 돼.
그럼 무슨 차이야?
그러니까 처음에 이게 이제 감을 익히고 둘째 팍 때리는 거지.
빗나가. 빠빠 이렇게 때려.
네, 그건 그래요.
와우. 그럼 한 대를 버렸다 치고 때려봐. <laughs> 할게요.
네.
저는 이제 본 음식이에요.
그 그림을 위해서.
아, 이러다 또 효정언니 때리는 영상 또 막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나 그거 효정언니 진짜 때린 거 아닌데.
아니야.
아, 시끄러워, 시끄러워. 아, 시끄러워.
언니, 이거는 솔직히
안 아팠잖아요.
아팠어. 그래? 자, 이제 후식.
후식을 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깔끔하게.
원래 후식이 제일 자극적이지.
야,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너네 진짜 뼈 마디 안까지 아파. 뼈 안까지 아파.
억울해요?
아, 억울해.
억울해요?
너와 나 때를 기다려.
또 해, 또 해? 제로 게임, 제로 게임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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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제로, 제로, 제로. 제로 게임.